안녕하세요. IT를 쉽게 읽어주는 TV의 멘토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웨어러블 디바이스 중에 하나인 AR 글라스에 대해서 한번 가져와 봤고요. 이 제품은 U+ 리얼 글래스라고 하는 제품으로 8월 말에 국내에 69만 9천원에 출시가 예정된 제품에 해당합니다. 기존에 VR device라고 해서 스마트폰을 착용한 상태에서 VR 컨텐츠를 감상할 수 있는 디바이스들은 많이 대중화됐다고 하면은 AR글래스 같은 경우는 차세대 미래 기술이라고 해서 아직 공식적으로 상용화된 제품들이 거의 찾아보기 힘들어요. 물론 삼성이나 애플에서도 조만간 출시한다라고 하는 루머들은 많이 있었지만은 공식적으로 제품에 대한 구체화된 정보들을 확인할 수 없었는데요. 이 U+ 리얼 글래스라고 하는 제품이 국내에 처음으로 공개가 되고 조만간 출시가 예정되면서 이 제품을 한번 사용해 보신 분들이라고 하면 AR 글래스에 대한 미래에 대해서도 미리 경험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도 이 제품을 일주일 정도 사용을 해보니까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굉장히 임팩트 있는 성능을 가지고 있어요. AR 글래스를 착용한 상태에서 스마트폰에 설치되어 있는 앱들, 게임이나 아니면 유튜브, 넷플릭스, 그리고 다양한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OTT 영상 앱들을 대형 화면으로 눈앞에서도 볼 수 있고, 아니면은 거리를 조정하면서 저 멀리 띄워놓고 활용도 할 수 있고, 또 다른 기능 중에 하나가 멀티태스킹 기능이라고 해서 일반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화면이 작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멀티 기능으로 해서 앱을 두 개를 하거나 아니면 팝업으로도 활용이 가능한데, AR 글라스 같은 경우는 화면이 떠 있는 상태에서 최대 3개의 앱을 동시에 실행을 시킬 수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AR을 착용한 상태에서 3개의 앱들을 각각 컨트롤할 수 있는 멀티태스킹 기능까지도 지원을 하고 있거든요. 디자인도 한번 살펴볼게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선글라스하고 큰 차이가 없어요. 실제적으로 선글라스라고 해도 믿을 정도의 이제 비슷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디지털 디바이스이기 때문에 자세히 살펴보게 되면은요, 이렇게 전면 글라스에는 3개의 렌즈가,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어요. 이 카메라를 통해 가지고 사용자의 이제 공간을 인지를 해서 화면의 위치나 크기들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 부분들에 보시게 되면 투명하게 설계가 되어 있어 가지고 착용한 상태에서도 외부 환경을 쉽게 식별할 수 있는 구성을 가지고 있고요. 뒤로 돌리게 되면은요, 이렇게 코받침이 있고, 이 다리 부분도 얼굴의 크기에 따라서 모두 다 착용할 수 있도록 다리 부분도 이렇게 벌어지는 설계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다리 중앙에는 스피커가 양쪽에 있어 가지고 착용한 상태에서 스피커가 바로 귀로 전달되는 생생한 사운드를 전달하는 기능이 있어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는 무선 제품은 아니에요. 바로 이렇게 다리 쪽 보시게 되면은 유선 케이블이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 유선 케이블을 통해 가지고 어디로 연결을 하게 되면 그 케이블의 맨 끝단 터미널 쪽은 C타입 포트로 되어 있어요. 안드로이드 단말기라고 하면은 보통 C타입 포트들을 다 지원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C타입 포트로 연결하게 되면은요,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 현재 지금 이 U+ 리얼 글래스 제품 같은 경우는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갤럭시 노트 20 제품과 호환해서 사용할 수 있는 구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지금 모든 이제 전원 같은 경우는 핸드폰에 있는 배터리 전원을 이용해서 전원 공급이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스마트폰에 앱이 설치가 되어 있다라고 하면은 자동으로 해서 앱이 실행이 되고 실행을 하게 되면은 컨트롤 화면 모드로 변경이 됩니다. 사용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안경을 착용하시게 되면은요, 이 스마트폰에 이제 설치되어 있는 앱들이 바로 눈앞에 화면으로 떠 있게 되고요. 이게 이제 스마트폰을 이동을 하면서 컨트롤을 하게끔 되어 있는데, 이 스마트폰이 하나의 레이저 포인터가 됩니다. 레이저 포인터가 나오게 되면은 이 스마트폰을 이동을 하면서 실행할 앱을 결정하게 되고, 이 중앙에 보면 회색 네모 박스가 있는데 이 네모 박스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앱을 선택해서 실행을 하고, 실행하게 되면은 화면 크기를 어디에 둘지 어떻게 바꿀지에 대해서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스마트폰을 이동을 하면서 앱의 위치를 자유롭게 위치를 시키고, 그리고 이 trackpad를 이제 좌우로 움직이고 상하로 움직이면서 상하로 움직이게 되면은 앱의 위치를 이 눈앞에서 멀게도 할 수 있고 가깝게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좌우로 하면은 거리가 결정된 상태에서 화면을 키웠다 줄였다 라고 할 수 있는 이 컨트롤 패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직접 보여드리고 싶지만 AR 글라스를 착용한 상태에서만 보여드릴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간단한 인터페이스인데도 불구하고 이 부분들을 보여드릴 수 없는 부분은 굉장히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이 AR 글라스를 사용을 해보면서 임팩트가 있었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은요, 이게 화질 같은 경우는 지금 Full HD를 지원을 해요. 1920에 1080까지 지원을 하고요. 빔 프로젝터로 보면은 보통 이제 Full HD를 지원하는 빔 프로젝터 같은 경우는 보통 한 50만원대 이상, 보통 쓸만한 빔 프로젝터는 70만원대 이상이라고 하는데, 그 제품하고 가격대가 약간 좀 비슷하면서 Full HD의 해상도가 굉장히 선명합니다. 실제적으로 이 내부에 이제 적용되어 있는 화질 기술은 micro OLED라고 해서 일반 이제 뭐 LCD보다는 더욱 선명한 OLED 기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화면 크기는 최대 100인치까지 선명한 화질을 감상할 수 있다라고 보는데, 실제 제가 체감했던 거는 200인치 정도라고도 말할 수 있을 정도로 화면의 확대와 축소를 하더라도 굉장히 선명하게 화면을 구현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은 굉장히 좀 임팩트가 컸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 AR 글라스가 어떤 분들에게 좋을까 라고 생각을 해보면은요, 일단은 웨어러블 디바이스 때문에 personal digital device에 해당을 해요. 착용한 상태에서 나만 사용할 수 있는 디바이스에 해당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외부 공간에서도 스마트폰에 있는 앱들, 특히 이제 뭐 넷플릭스나 유튜브 그리고 다양한 OTT 서비스들의 영상에 대해서 대형 화면으로 감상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굉장히 이제 임팩트가 있는데, 이게 실내뿐만이 아니라 실외에서도 모두 다 활용이 가능해요. 스마트폰에 연결만 하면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을 하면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비행기를 타면서 여행을 가거나 아니면 출장 가는 경우도 적지 않은데, 비행기를 타게 되면 아마 적은 화면 아니면 스마트폰, 태블릿 이용해서 시간을 때우는 경우가 많은데, 이 AR 글래스만 착용한 상태에서 착용만 하면은 비행기나 아니면 기차, 버스 같은 공간에서도 최대 100인치, 200인치 화면으로도 영상을 감상할 수 있는 그런 취미생활을 할 수 있다는 점은 굉장히 좀 임팩트가 있고요. 그리고 집에서도 다른 가족들의 방해를 하지 않고 작은 방에서도 안경을 AR 글래스를 착용한 상태에서도 대형 화면으로 영상을 몰입도 있게 감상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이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이 외에도 이 AR 글래스를 착용한 상태에서 돌아가면서 이제 VR 컨텐츠들을 감상할 수 있는 기술로도 이제 발전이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게 제 생각이고요. 그리고 뭐 모든 이 AR 글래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임팩트 있는 디바이스이긴 하지만은 뭐 단점이 없는 건 아니에요. 일단은 이 안경, 선글라스와 비슷한 이제 디자인을 가지고 있지만은 디지털 디바이스 그리고 카메라가 탑재가 된 제품이기 때문에 88g의 중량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장시간 착용을 했을 때 이 코나 아니면 귀 쪽에 통증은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점은 뭐 필연적인 사실이죠. 그리고 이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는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배터리가 탑재가 되어 있다 하더라도 FHD로 화면이 100인치까지 커지기 때문에 그 소모 전력이 굉장히 클 거예요. 하지만은 이 디바이스 같은 경우 유선으로 제품이 설계가 되어 있고 이 스마트폰과 연결된 상태에서 폰의 배터리를 이용하기 때문에 사용했을 경우에 사용 시간은 보통 2시간에서 3시간이라고 할 정도로 배터리 소모가 좀 크다라는 점은 이 제품에 제가 사용해보면서 느낀 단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유플러스 매장에서도 몇 군데 매장에서도 시연할 수 있는 디바이스가 구비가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사실 뭐 AR 글래스가 얼마나 큰 임팩트가 줄까라고 하는 거는 사용하기 전에는 사실 저도 이제 그렇게 느꼈기 때문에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은 와, 이게 또 다른 세상이 있구나. AR 글래스가 뭐 출시가 되고 대중화가 된다라고 하면은 2, 3년 후에는 정말 이 AR 글래스는 하나 정도는 다들 가지고 있는 웨어러블 디바이스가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큰 임팩트가 있는 디바이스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해 드려보고 싶고요. 아마 이 AR 디바이스가, AR 글래스가 뭐 대중화되는 그 시점에 대해서는 또 다른 많은 컨텐츠들에 대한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까라고 하는 것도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앞으로도 뭐 이런 신박한 디바이스들에 대해서 제가 사용해 볼 기회가 있다고 하면은 하나씩 영상으로 해서 전달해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고 하면은 좋아요, 구독 모두 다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